그 다음에 앞으로는 알더블유에이 토큰화나 DeFi 기능 같은 거를 리플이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리플이 그런 쪽에 지금 기술 개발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다른 어떠한 스테이블 코인보다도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집니다. 안녕하세요, 홍익희입니다. 오늘은 리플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아홉 가지에 대해서 우리 조은아 피디님하고 하나하나 조목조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글로벌 경제 속에서 리플의 활동 혹은 역량, 그리고 리플이 갖고 있는 마케팅이나 기술력이 어떻게 가격 상승에 이바지할 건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리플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XRP 현물 이티에프 가능성에 대해 교수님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예. 시장에서는 올해 리플 이티에프 가능성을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보고 있어요. 최근에 살짝 빠졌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추세인데, 기본적으로 시기는 한 사 분기 초 시월경이 제일 유력하다라고 시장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왜 기대를 갖냐면, 기본적으로 기관 투자자들은 현물 리플 XRP를 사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한 세 가지 정도의 문제가 걸려요. 하나는 세금 문제고, 하나는 그들의 회계, 세 번째가 사고 나서 어디다 보관을 해야 될지 수탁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티에프가 나오면 이러한 어려움을 일거에 해결을 해줘요. 그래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같은 것도 사실 이티에프 나오기 전까지는 기관 투자자들이 사지를 못했는데, 이티에프가 나오고 나서부터 기관 투자자들이 맹렬히 사기 시작해서 순식간에 비트코인 가격이 한 백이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똑같은 효과를 우리가 리플에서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리플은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주목하고 있는 그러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우선 알 수 있는 게, 기본적으로 이미 시카고 상품거래소에는 지난해 말에 선물 XRP가 이제 출시가 됐어요. 그리고 거기는 뭐 이 배 레버리지 선물도 나와 있고, 이 배 레버리지 선물 같은 경우는 첫 달에 오억 달러가 거래가 됐습니다. 이렇게 선물에 관심이 있다는 거는 사실은 현물 쪽에 관심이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캐나다 같은 데서는 아시겠지만 이미 리플 이티에프가 출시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가장 큰 시장이 이제 미국 시장이 이제 언제 열릴 거냐가 문제인데, 그 폴리마켓에서 돈 내고 베팅하시는 분들이 지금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팔십 퍼센트 정도 이러한 확률로 당연히 열릴 거다 쪽으로 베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의 대형 투자 플랫폼인 로빈후드가 마이크로 선물 상품을 내놨는데, 마이크로 선물 상품이라는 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조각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적은 금액으로 파생상품이나 선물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시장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미 주변 여건은 이렇게 충분히 성숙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시월 달에 이게 승인이 나면 그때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기관 자금이 이 시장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
네, 교수님. 리플이 등록한 오디엘 특허, 특히 슬리피지 방지 기술이 주목을 받고 있잖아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해 주셨었는데 이 기술이 실제 결제 시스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 건가요?
예. 사실은 대형 은행이 이 엑스알피를 쓰는 걸 조금 주저했던 이유가, 아시다시피 스위프트 시스템에서 송금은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간 동안에 엑스알피는 변동성이 좀 크기 때문에 엑스알피를 활용해서 통화의 브릿지 통화로서, 환전 통화로서 송금을 할 적에 보내는 기간 동안에 XRP 가격이 하락하면 그만큼 은행은 데미지를, 즉 손실을 봅니다. 그런데 요번에 그러한 거를 막아주는 특허를 출원했어요. 그 특허 내용을 좀 들여다보니까 어떻게 돼 있냐면, 그러니까 환전 그 시기에 보내는 은행과 받는 은행이 엑스알피의 변동성을 만들기 위해서 클라이언트 풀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거기에다 보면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들이 다량 들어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스테이블 코인은 변동성이 없는 코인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큰 풀을 만들어서 엑스알피가 변동이 되더라도 전체적으로는 큰 변동이 되지 않게, 그리고 설사 슬림한 변동이 오더라도 즉각 손실분을 엑스알피가 책임져 주고 집어넣어 주게 함으로써 이제는 은행들이 안심하고 엑스알피를 브릿지 통화로 쓸 수 있게 됐습니다. 브릿지 통화라는 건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은행들이 송금을 할 때 환전할 경우가 많은데, 그 환전을 대비해서 노소토로스, 보소토로스 계좌라는 걸 서로 은행 간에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유로 환전이건 달러 환전이건 뭐 엔화 환전이건 그만한 외국 통화들을 비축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러한 자본력이 있어야 은행이 송금을 할 수 있는데 이때 잠기는 돈이 많습니다. 그런데 엑스알피를 쓰게 되면 이러한 통화들의 비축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은행이 훨씬 돈도 안 들이고 수월하게 환전을 통해서 송금이 가능한 거죠. 그런데 엑스알피를 쓸 적에 변동성 때문에 그간은 우려를 했었는데 이 문제를 요번에 리플이 특허를 내서 모든 걸 리플 측에서 완전하게 완벽하게 보장을 해주겠다는 거군요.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이제는 이렇게 되면 대형 은행들이 이 오디엘 시스템을 많이 활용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대형 은행이 참여한다는 건 리플한테는 이제 큰 호재예요. 대형 은행들은 하루에도 몇천억 달러씩 송금을 하기 때문에 우선 수요도 클 뿐만 아니라 그런 은행들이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고 한다는 거는 앞으로 리플한테는 여러 방면에서 큰 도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 특허 출원이 리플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 그리고 앞으로 이 송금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안이 출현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최근 엑스알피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국제송금 메시지 표준을 채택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는 무엇이고 이것이 리플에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는 한마디로 지금 현행의 아날로그 시스템의 어떤 송금망을 블록체인 송금망하고 연결시킬 수 있는 새로운 표준입니다. 그러니까는 이거를 스위프트 시스템이 올해 십일월에 채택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는 스위프트 시스템이 어떤 의도를 갖고 있느냐 하면, 스위프트 시스템은 아시다시피 송금망이 아니라 이건 통신망이에요. 근데 통신망이 아이에스 이공공이를 쓰겠다는 거는 결국은 블록체인하고의 연결을 염두에 둔 그러한 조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스위프트와 이제는 리플 간에 서로 연계되고 상호 보완하고 상호 협력할 수 있는 융합의 첫 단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오 년 내에 스위프트 시스템에서 처리하는 송금 물량의 십사 퍼센트를 리플이 차지할 거다라는 전망을 내놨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채택은 이제는 스위프트와 리플이 서로 손을 잡고 기존의 아날로그 시스템과 블록체인의 결합을 시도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플이 각 나라의 중앙은행이 만드는 씨비디씨를 개발하고 연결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 부분은 리플한테 어떤 기회가 될 수 있나요?
리플이 씨비디씨 플랫폼을 만들어서 출시한 거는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조그만 나라들, 개발도상국들은 자체의 힘으로 이런 씨비디씨를 만들기 힘드는 나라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나라들은 리플의 바로 이 플랫폼을 갖다 쓰면 아주 편합니다. 그런데 여태까지는 미국이 스위프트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해서 리플을 억누르는 정책을 계속 써왔기 때문에 그런 나라들이 눈치를 보면서 제대로 갖다 쓰진 못했는데, 이제 미국 정부가 친암호화폐 성향으로 돌아섰고 리플의 소송이 이제 종결될 것이기 때문에 아마 다른 나라들이 마음 놓고 이제는 리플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마찬가지 의미로 씨비디씨 플랫폼도 이제는 많은 나라들이 아마 쓰지 않을까 하는 판단인데요. 리플 측 얘기로는 지금 한 이십 개국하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거 상기밀이라 나라 이름은 밝힐 수 없지만 그 중에 한 열 개 나라하고는 공동 개발을 착수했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아마 소국들, 조그만 나라 중심으로 한 열 개 정도는 지금 리플의 씨비디씨 플랫폼을 갖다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게 점점 점점 확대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씨비디씨 시대가 본격적으로 도래를 하면 이렇게 나라 단위에서 갖다 쓰지 않아도 각국 씨비디씨 플랫폼에 참여하고 있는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은 은행들이 많이 참여를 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리플넷이나 리플 레저 같은 이런 네트워크의 활용도도 늘어나지 않겠느냐라는 게 이제 제 판단입니다.
이십사 년 말에 리플이 미국 규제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발표를 했어요. 이게 앞으로 시장에 어떤 의미가 있고 리플의 전략에 어떤 영향을 주는 걸까요?
우선 스테이블 코인 시대의 도래는 리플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요. 그게 왜 그러냐면 스테이블 코인이 본격화되면 이제는 스위프트 시스템 자체가 유명무실하게 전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시다시피 스테이블 코인은 암호화폐예요. 즉 분산형 네트워크에서 서로 주고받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은행이 거치지 않고 송신자와 수신자, 전자지갑 간에 다이렉트로 돈을 주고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스위프트 시스템은 은행을 통해서 가는 송금 시스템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스위프트 시스템을 쓰지 않을 겁니다. 실제로 이미 이 스테이블 코인을 써가지고 서로 송금하고 무역 거래하고 비투비 거래하는 것들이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스위프트가 여태까지 독점적으로 주도해왔던 송금 시장이 이제는 균열을 보이면서 와해되기 시작하고, 그 얘기는 리플의 여지가 훨씬 빨리 커질 수 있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이 알엘유에스디라는 그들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었다는 거는, 이거는 다른 스테이블 코인에 비해서 몇 가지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첫째, 이거는 뉴욕 서비스 당국의 승인을 정식으로 득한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미국에서는 지니어스 법안이 상원을 통과하고 이제 하원 표결을 남겨두고 있는데, 앞으로는 미국에서 쓰이는 모든 스테이블 코인은 지니어스 법안이 명시한 그러한 조건들을 충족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담보물을 공개하고 외부 감사를 받고 모든 걸 투명하게 한 코인이래야만 승인을 득해서 미국 시장에서 쓸 수 있는데, 바로 알엘유에스디 같은 코인이 그러한 승인을 득할 수 있는 코인이고, 지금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테더 같은 경우는 승인을 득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 왜 그러냐면 유럽에서는 이 년 전에 미카라는 암호화폐 포괄법이 제정이 됐고, 거기에 맞춰서 승인을 득할 수 있는 코인만 유럽에서는 쓰이게 됐습니다. 그런데 테더가 미카의 승인을 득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유럽에서는 테더가 상장 폐지 당하면서 유럽 시장을 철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코인베이스 같은 거래소도 의회의 요청이 있으면 테더를 상장 폐지할 용의가 있다라고까지 지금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의 시장은 이런 법규 제정 내에서 활동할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만 이제는 시장에서 활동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테더가 미국 시장을 뺏기 위해서 빠른 시간 내에 정비를 해서 승인을 득하려고 하겠지만, 하여튼 그 사이에 아마 리플의 알엘유에스디 같은 경우는 빠른 선점 효과를 통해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이유는 연준이 실시간 결제 시스템인 페드나우라는 걸 만들었는데, 그런데 여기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을 정식으로 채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테더 다음에 세계 이 위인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씨, 즉 서클도 리플 레저 mainnet 위에서 운영될 수 있도록 공식 통합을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하여튼 이러한 요인들이 리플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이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고, 그리고 리플은 리플 레저나 리플 네트워크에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처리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아시다시피 리플은 보통 삼 초면 송금이 가능한데 마찬가지로 알엘유에스디도 삼 초면 송금이 가능하고 수수료도 거의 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수수료도 영 점 영영영일 엑스알피인가 이런데, 그러니까 빠르고 수수료도 싸고, 그 다음에 앞으로는 알더블유에이 토큰화나 디파이 기능 같은 거를 리플이 지원을 한다고 그럽니다. 실제로 리플이 그런 쪽에 지금 기술 개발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다른 어떠한 스테이블 코인보다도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시가총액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유월 현재 알엘유에스디의 시가총액은 약 사억 오천만 달러 정도 되는데, 그런데 이런 금액에도 불구하고 일일 사용량이 생각보다는 굉장히 많아요. 지금 코인마켓캡에 등록되어 있는 스테이블 코인 숫자만 해도 한 이백여 개가 되는데 그 중에서 한 십 위권 정도를 지금 맴돌고 있는데, 리플 측 얘기로는 앞으로 오 위까지 빠른 시간 내에 끌어올리겠다라고 해서 시장에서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는 빈도수가 시가총액에 비해서는 굉장히 선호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게 지니어스 법이 나오면 더욱이나 이렇게 공식 승인받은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세는 다른 스테이블 코인에 비해서 빠를 수뿐이 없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